자, 이 문장은요. 다 같이 주어가 뭐예요? 큰 소리로. 我们 술어는요. 走走도 있고 하나 더 出去도 있고. 절 보세요. 주어가 하나, 동사가 두 개 이상의 문장은 무슨 문? 주어가 하나, 동사가 두 개 이상의 문장 연동문, 연동문. 자, 연동문에서 동사의 순서는요. 동작의 발생 순서대로. 일단 먼저 나가야겠죠. 우리 형준이가 밖에 나가야겠죠. 그 다음에 걸어 다니겠죠. 그죠? 밖으로 나간 다음에 걸어 다니는 거니까 出去走走 시작. 出去走走 그렇죠. 그 다음에 一起는 부사잖아요. 품사 부사니까 문장 성분 부사어 자리. 그래서 我们一起出去走走吧. 시작. 我们一起出去走走吧 해서 走一走吧 라고 해도 되고요. 走走吧 해도 되는데 주어는 我们, 술어는 出去. 자, 去자는 방향보어, 방향보어. 走走 할 때 요게 이제 두 번째 술어고요. 동사를 중첩해주는 형태예요. 한 번 더 쓴 형태죠. 그 다음 吧자는 어기조사 吧. 한 번 더 따라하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다 함께 我们一起出去走走吧.出去走走吧. 네, 이렇게 해서 모두 끝났습니다. 오늘 동사 배운 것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게 바로 이러한 이음절 동사나 구를 목적으로 수반하는 동사들인데요. 요거 한 번 더 따라하시고 마무리 짓겠습니다. 다 함께 准备,开始,进行,受到继续希望,感到感觉觉得,给予加以难以得以加以难以得以. 그렇죠. 이런 내용들은요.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으로 딱 찍어가지고 지금 우리 교재 내용도 그렇고 스마트폰으로 딱 찍어서 이동 중에 보기 참 좋아요. 그래서 우리 아르바이트하는 동시들 뭐 다른 학업과 병행하거나 영어 병행, 뭐 기타 취업 준비 병행 이렇게 다른 것과 병행하는 동시에도 시간 많지 않잖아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몇 시간을 앉아 있는 것보다 얼마나 집중도 있게 했느냐가 중요해요. 그래서 꾸준히 하루 평균 2시간 이상씩 공부하시면 되고 3시간 이상씩 확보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시고요. 자투리 시간을 모아보세요. 아침부터 저녁까지 15분씩 4번 모으면 1시간이에요. 맞죠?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녁에 잠들기 전 15분씩 모아서 듣기 mp3 듣고 따라하는 연습. 나머지 자투리 시간 또 2번 모으면 점심 먹고 1번, 저녁 먹고 1번 이게 모으면 1시간이잖아요. 그 1시간만큼은 남에게 방해되지 않게 이어폰 꽂고서 뭔가 중얼거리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뭔가 나에게 맞는 방법들을 조금씩 적극적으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공부한 이 동사편 복습 시간은 약 40분 정도로 설정하셔서 오고 가면서 한 20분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또 앉은 자리에서 한 20분 정도 집중도 있게 문제도 한 번 더 풀어보시고 틀린 문제 주의해 가면서 정리해 보셨으면 합니다. 자, 오늘 수업 이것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형용사편. 형용사편도 이론 굉장히 좀 다양하고 재밌는 내용들이 많이 있으니까요. 기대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好，大家辛苦了。